그 친구는 집이 어디야?
집이 고천, 김포 고천.
김포 고촌이래. 어딘가 알아요?
고천.
강화동, 강화동 지나서
김포는 아니야.
고천, 고천.
김포 잠깐.
응.
일산에서 다리 하나 못 다니는데.
난 얘네 집에 딱 갔는데 앞에 큰 소나무가 눈을 딱 이렇게 침대에 누워있으면 그게 보이더라고. 너무 좋다 나는.
침, 침대는 또 왜 나와?
아,
음, 침대가?
그때 우리가
대장님은 침대하면 있지. 좋아하셔 아주.
얘네 안방에 딱 넣었는데 앞에 소나무가 그냥 너무 큰 소나무가 있는 거야. 그래서
제일 좋아하는 말이 침대.
어.
침대야, 침대.
그래서 입으로 다 한다 그래.
침대 정확히 얘기해봐요. 나는 침대 위에 여자. 무슨 침대만 있으면 내가 개뿔 가서 뭐하고 있어.
아, 그거는 그, 그거는 왜 빼고 그래.
근데 침대 위에 있는 여자가 주는 건데 하나님한테 저기 응답을 받고 준대.
여자가 또 주는 거. <laughs> 응. 아까 그렇지.
그러니까
<laughs> 아직까지 응답 중이야.
기도한다고.
아직까지 응답 중이야.
내가 옛날에 저 동영상
하나님 아버님 줘야 합니까 말아야 합니까 줘야 합니까 말아야 합니까
말아야 합니까?
가만히 있어봐요.
<laughs> 응답을 주시옵소서.
내가 그전에 동영상을 봤는데 동영상이 되게, 되게 재밌게
남자가 재수없다고 가버렸어.
쓸데없는 얘기하고 있어. 어? 근데 진짜 인상 깊게 머리에 기억에 남았던 게 뭐냐면
아?
응.
이제 물침대에 딱 여자가 딱 누워있는데, 어?
예.
남자가 거시기를 딱 세우고 여자를 팍 점프를 해서 딱
응.
<laughs> 굴러 떨어져 버렸어.
엎었는데 여자가 싹 피하니까 물침대에 구멍이 팍 나가고 물이 팍 쏟아나는 그런 영상을 보고 이야 참.
나는 나는 또 물침대가 훌렁훌렁 남자가 확 하니까 여자가 확 떨어진 줄 알았지.
영상을 봤다 이거 영상.
근데 물침대에 저기 빵꾸가 왜 났게요?
그러게.
알죠?
왜 났지?
뭘 왜 나, 왜 나긴.
왜 나긴 왜 나? 아, 진짜.
어?
왜 나긴 왜 나.
아직, 아직도 이해 안 돼.
거시, 거시경계다.
어, 거시기 쇠고 났나 봐.
진짜 저기 우리 총무 얼굴 표정을 찍어야 돼. 그게 아주 심각하게 그게 왜 나 하고 물어보는데 바보 아니야?
아니 알면서 물어보는 거 알면서.
나는 바보. 아니 침대 구멍이 왜 났냐고 물어보니까 나는 왜 났냐 비밀 생각하는 거지.
그러면 하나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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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는 얘기 해줄게.
야, 환섭이 오늘 못 가.
부부가 이제 신혼여행을 갔어요. 가가지고 이제 시, 그 신랑이 먼저 샤워를 딱 하고 이제 신부 앞에 딱 나체로 딱 나온 거야. 그러면서 얘가 한마디 멘트를 던졌어. 자기야, 내 몸이 지금 다이, 다이너마이트 같아. 곧 터질 것 같아. 그러면서 딱 걸어오니까 신부가 딱 보더니 자기야, 근데 왜 이렇게 다이너마, 다이너마이트 심지가 이렇게 짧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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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눈물 나. 아이고, 웃겨.
나는 맨 처음에 와서 적응이 불가했는데 지금 이제 너무 재밌잖아.
어, 근데 다, 다 알아듣나 봐?
네?
알아들어요?
아니 그거보다는 저기 어, 왜 바꾸냐냐 그런 게 더 웃긴 것 같아.
그래요? 어, 난 이쪽이 더 난데. 아, 아 지금 우리, 우리, 우리 현서, 현서 친구의 그 취향을 알겠어.
아, 다이너마이트 심지가 짧다고.
조금 지나면 조금 지나면 재미가 없대. 뭐가? 뭐가?
재미없어!
뭐가 재미없어?
나도 조금 지나니까 당신 얼굴 진짜 지겨워.
나도 그래. 나도 그래.
네.
아유.
아니, 이렇게 웃은 적이 없잖아. 진짜.
몸에서 이럴 때 나오는 게 뭐, 뭐지?
엔돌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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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엔돌핀.
엔돌핀 팍팍.
난 이렇게 어려운 거는 우리 갑수 씨한테 물어봐. 이 양반이 그 야한 쪽으로는 잘 모르는데 이런 쪽으로는 좀 알거든?
알잖아. 아까도 거기다 쇠박았는가 보다고. <laughs> 근데 근데 뭘 몰라 모르게.
어디다 쇠를 박어? 침대에다가?
어?
아이고,
어우, 그러니까 이,
이렇게
남자들은 좀
이
잘하는데 뭘
불편하겠다.
아줌마가 내숭덩어리네.
몰라.
아유, 나
그래, 거기 쇠박았다는 거는 거시기다 쇠박은 놈은 없어, 세상에.
아니 딱 그러잖아. <laughs>
아니, 침대에 쇠를 박은 거지.
네.
아유. 하나 더 이야기를 해줄게.
했어, 했는데 했는데 만들었다.
자, 그래요. 하나 더 얘기를 해. 그럼 얼굴 안 나오겠지, 그렇게?
아우, 나, 아우, 나 눈물 날라.
충청도 부부가
하기 전에 그 왜 지하철에 가면
어.
거시기를 하려고 남자가 막
전화기 있잖아.
응.
자, 일로 와. 잘 들어요. 대장이 얘기하는데.
아줌마가 충청도 그게 다 들어가남요. 그러니까 남자가 남자가 그럼 맹기남?
나 그거 열 번도 더 들었다.
남기남이요 그러지.
아니.
남기남.
남기나? 응봉산 가면.
수키!
아, 빨리 와!
빨리 와! 수키! 빨리 와!
어, 이게
아, 이 아줌마는.
이 아줌마.
그래도 맨날 스키만 불러. 우리는 안 부르고.
아, 수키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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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이 계속 존나게 불러쌌고.
아, 수키하고 당신들하고 똑같아, 당신하고. 자, 발 봐봐. 자, 수키!
수키 어디가?
어디가, 오늘?
응봉산.
<laughs> 응봉산?
응봉산.
응봉산이 왜 응봉산이야?
응, 응아응아에서 응봉산인가? 응애응애에서 응봉산인가? 모르겠네 나도.